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준 오빠, 지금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글쎄요, 바다 냄새도 나고 갈매기 소리도 들리는 걸 보니까 여기 부산 아닌가요?
네, 부산 맞습니다. 어, 저희가 왜 부산에 왔을까요?
어, 부산에는 SFC가 처음으로 시작된 곳이기 때문이죠.
어, 그럼 저희 오늘 SFC의 역사의 흔적을 찾으러 가보는 건가요?
네, 그럼 함께 떠나볼까요?
네, 그럼 같이 가봅시다.
가봅시다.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어, 저기요, 선생님.
저기요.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뭐, 뭐, 예, 뭐, 뭐, 어디예요? 뭐, 여기, 어, 어, 어디예요? 여기가? 언제예요?
예, 여기 영도교회고.
이, 천, 천, 천구백 년대 아니에요?
네? 무슨 소리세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에요.
네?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에? 그보다 선생님, 저희 전염병 때문에 마스크 쓰셔야 돼요.
이게 뭐, 뭐, 뭐라고요? 마, 마, 마 뭐라고요?
마스크요, 마스크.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그렇게 쓰시면 돼요.
아, 이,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네, 귀에다 거시면 돼요.
테이프 주시.
귀...
그런데 누구세요?
저희는 SFC 운동원들이에요.
아, 우리도 SFC 운동원이에요.
헉, 진짜요?
네.
음.
오,
근데 여기 무슨 일로 오셨어요?
아, 저희는 SFC 역사 탐방하러 여기 왔거든요.
어, 그 우리가 역사 알려주면 되겠네. 우리 역사 알려줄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이 영도교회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네. 아, 이 영도교회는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이후부터 한명동 목사님께서 여기 담임 목사를 하실 때 우리 중고등학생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했던 곳이에요. 그래서 SFC의 시작이 되었던 곳이죠.
그렇구나.
네.
어, 그러면은 어떤 기도 제목을 두고 함께 기도하셨나요?
어, 우리 일제강점기 때 교회가 신사참배를 결의했거든요. 신사참배에 대한 회개운동도 하고, 이후에는 우리가 학업 충실, 그리고 교회 봉사, 복음 전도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어요. 우리가 SFC 역사를 알려면 여기 제일영도교회 말고도 한 군데를 더 가봐야 돼요. 어딜까요?
그곳이 어디죠?
바로 부산 남교회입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가보실까요?
같이
가봅시다.
가봅시다.
어?
어, 근데 여긴 어딘가요?
네, 여기는 부산남교회입니다.
어, 여기도 그럼 제일영도교회처럼 에스에프씨의 역사적인 장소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가 천구백오십이 년에 전국 기독학생 신앙운동 학위 수양회가 열렸던 곳인데요. 어, 이때 전국적인 우리 SFC 운동으로 확산시키기로 결의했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어, 잠시만요. 그러면 천구백오십이 년 때면 한국 전쟁 때 아닌가요?
네, 전쟁 중에 에스에프씨는 수련회를 했습니다.
아,
그 수련회 저녁 예배 이후에 대표들이 모여서 이제, 어, 논의하고 결정을 했었는데요. 이제, 어, 그때 발표했던 글이 있는데 김하영 운동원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폐허로 화한 땅덩어리 속에서도 새 생명은 움직인다. 조국과 교회의 현실을 보고 비관하고 물러설 자는 물러서라. 그러나 그 옛날 이스라엘 민족을 홍해 앞에서 살리신 전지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있다. 이제 한 음성이 하늘로부터 들리리니 신앙 동지여 굳게 일어서라. 하늘로 귀를 기울이라. 참된 주의 음성을 피로 짓밟힌 이 제단과 피로 물들인 조국의 가슴속에 전할 자 누구냐. 사랑하는 신앙 동지여, 실로 내 자신이 아닐 수 없다. 우리는 과거 육 년간 아무 소리 없이 이 생명을 위한 운동을 주의 위대한 은혜로 이루어왔다. 모든 기독학생 운동이 큰 환난과 싸움 속에 휩쓸려 허수아비 같이 사라졌을 때라도 우리는 주의 권능과 믿음과 열로 이 시련의 역사를 승리로 굴복시켰다. 동지여, 이제 우리는 전국대회의 필요를 필연적으로 확신한다. 학생신앙운동 전국대회란 이 이름이 의 필요가 아니라 이 속의 권능과 능력과 섭리로 역사하시는 여호와의 뜻을 붙들기 위함이다. 의인 열 사람, 이는 고-, 소돔 고모라가 필요로 한 제물이었다. 그러나 이 슬픈 조국의 제단에는 한 사람의 제물도 찾아볼 수 없으니 아 실로 한심한 조국의 제단이 아니었던가. 동지여, 우리는 철석같이 믿음과 힘과 열로 단결하여야 한다. 그리하여 이 전국 대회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파수꾼, 그리스도의 전-, 전달자, 죄와 세속주의의 권력에서, 아, 권력에 타협하지 않는 아 실로 이 비참한 암흑천지 속에서 비-, 영원히 빛나는 진리의 등대가 되어야 한다. 동지여, 굳세게 믿음으로 일어서라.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이십사일.
네, 참 감동스럽죠? 그죠?
네, 그렇네요.
네, 우리 SFC 운동원들은 해방 이후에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그리고 전쟁 이후에 비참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소망을 붙잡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부르심을 절대 놓지 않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후배 SFC 운동원으로서 어, 여러분 신앙의 선배들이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어떠한 믿음의 자세를 지켰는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러면 오늘 SFC 역사 탐방은 이렇게 한번 끝내보도록 할 건데요. 어, 민규 오빠의 한번 소감을 들어보고 싶어요.
아, 저는 SFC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시간을 통해서 에스에프씨의 역사를 알게 되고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의 소감을 이야기해 볼까요? 라떼는 말이에요.
에? 갔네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그러면 <laughs> 저희도 여기서 역사 탐방을 끝내고 어, 같이 집으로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집으로 가.
아.
봅시다. 안녕.